이명박 전 대통령이 오늘 새벽에 서울 동부구치소에 결국 구속 수감됐습니다. 수임번호 칠백십육 번. 예, 헌정사상 네 번째 전직 대통령의 구속이죠. 어, 뭐 어떻게 보셨습니까? 질문 드릴 거는 아닌 것 같고, 어, 왜요?
아니요. 예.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네.
뭐
아,
네.
하시죠, 뭐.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어떻게 본 거보다요.
예.
이게 지금 에스엔에스 돌고 있는 얘기인데요.
예.
그 조금 전에 앵커께서 이제 수임번호 칠백십육 번 얘기하셨잖아요.
예, 예, 예.
박근혜 피고인이 수임번호가 오백삼이잖아요.
예. 오백삼.
그 둘을 더하면
뭐예요? 칠백십육에 오백삼?
오백삼을 더하면
팔.
천이백십구.
예, 십이월 십구일이거든요.
<laughs> 대통령 선거날.
아, 이게 이런 얘기가, 예, 이런 얘기가 지금, 예, 그러니까 이게 칠백십육이 그냥 우연히 나온 숫자가 아니다.
<laughs> 아, 왜 그러세요?
아휴, 참.
아, 뭐, 아니, 계산상으로는 맞잖아요.
뭐라고, 뭐라고 할 말이 없네, 정말.
계속 할 말이 없네.
그럼 차라리 이렇게 질문을 해볼게요. mb 이명박 전 대통령의 구속은 사필 규정입니까? 정치보복입니까?
아, 이거, 이거 원래 쓰려고 가져온 게 아니고 선물로 가져온 건데, 이거 보이는 라디오니까. 이거 제, 제가 지금 앵커께 드린 선물이거든요. 이게 저기 오늘 저희 사무실로 배달이 왔어요.
아,
그 이명박 전 대통령 구속을 축하하면서 저보고 수고했다고 해서 저는 솔직히 한 게 별로 없는데 하여튼 저보고 수고했다고 하면서 에이포 용지 한 박스로 떡이 배달이 온 거예요.
어,
고생했다고. 혼자 더 도저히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지금 여기 스태프들도 드리고 앵커께도 드린 거거든요. 이게 저기 사필귀정이고 정치보복간에 이게 민심이에요, 이게 지금. 예.
예, 예. 김태현 변호사님.
글쎄요. 뭐, 아, 그러니까 저는 아, 받았어요.
저 떡 드렸잖아요, 아까.
저기 밖에, 예, 저기 밖에 있는데 어쨌든 어쨌든 주셨으니까 받았습니다.
<laughs>
예. 글쎄, 이거 뭐 사필 규정에다 정치보복이다 단정적으로 말하기 좀 어려운 사안 아니에요. 그러니까 잘못한 거는 당연히 처벌 받아야죠. 뭐 전직 대통령뿐만 아니라 현직 대통령도 만약에 잘못한 게 있으면 물론 형사 소추는 정지돼 있지만 뭐 탄핵 심판 가서 파면 당하고 처벌 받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건 뭐 당연한 거니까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사필 규정이라는 용어도 전혀 틀린 건 아니죠. 어차피 잘못한 거 있으면은 시효가 살아있는 한 처벌받는 거 맞으니까요.
예, 네,
사필 규정도 틀린 얘기는 아닌데 결국 문제는 정치보복이냐 아니냐는 것이거든요.
네.
아, 딱히 정치보복이라 말하기는 쉽진 않죠.
음.
왜냐하면 에, 혐의 사실들이 아니 그리고 아니 어차피 정치보복들도 지금 군사정부 시대가 아닌데 없는 거를 만들어내진 않아요.
아니 뭐 혐의 사실들이 일단 있으니까 그게 입증이 된다면 그렇겠죠.
예.
음.
근데 그게 정말 치밀하게 한 사람을 잡기 위해서 계속 파고드는, 그러니까 칼을 찌르고 나서 비틀고 막 이러는 것들. 그러니까 이게 심재룡 고검 전 고검장 표현 아니겠습니까?
네, 네,
칼은 찌르되 비틀지 말아라. 그걸 이제 정치 보복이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어 근데 이명박 전 대통령이 결국 혐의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건데 만약에 국정원 댓글로 이명박 전 대통령이 구속이 됐다라고 하면 정치보복 얘기가 나올 수는 있어요.
네.
물론 그것도 막 죄가 성립된다 하더라도 과연 전직 대통령을 이걸 가지고 처벌하는 게 맞냐라는 그런 문제들이 나올 수는 있는데 문제는 이게 지금 개인 비리거든요.
음. 음. 네.
더군다나 이거를 아주 인터넷 저 생활 용어로 말하면 검찰 입장에서는 얻어 걸린 거예요, 이게. 예를 들어서 검찰에서 야, 삼성이랑 이명박 전 대통령 뭔가 거래가 있는 것 같은데 뒤져봐.
음.
삼성 뒤지고 이명박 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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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드디어 찾았다. 소송비 대납. 뭐 이랬으면 이팔성 회장이랑 뭔가 있다는데 이명박 전 대통령 야, 뒤져봐. 뭐 잡아서 이뭐 이팔성 전 회장 뭐 가족들 다 뒤지고 결국 그래서 자백을 받았다.
네.
그래서 했으면 정치보복으로 얘기 나오죠. 이명박 전 대통령 잡기 위해서 검찰 그렇게 칼을 비틀었다.
음.
근데 이게 다른 건 모르겠으나 이게 영포 빌딩이 얻어 걸린 거예요, 사실은. 검찰 입장에서 보면 영포 어 영포 빌딩 하면 가, 가운데 뭐가 있네?
예, 예, 예.
아버지 이게 뭐야? 이병모 씨의 하드디스크 나옵니다. 이거 뭐지?
네.
이게 뭐야? 막 문건이 나오네. 이걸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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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 거기 때문에 검찰 입장에서는 속된 말로 얻어 걸린 거니까 이걸 이명박 대통령에 대해서 이걸로 타겟으로 잡고 들어갔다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예.
그럼 정치보복 얘기가 좀 굉장히 낮아지는 거죠. 그 얘기 하기가 좀 힘들어지는 거죠.
음.
이명박 정부 입장에서 보면.
그 정치보복 관련해서 이제 뭐 하도 여러 군데서 얘기가 나왔으니까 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 국민 여러분들에 대한 여론조사를 해봐도 사실 정치보복이라는 데 동의를 안 하시니까 뭐 그걸 그 부분 차치하고요. 저는 이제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그 이명박 정부 초기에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이 그 자, 저 뭐지 회고록 작성을 위해서 좀 자료를 가지고 봉하마을에 가져갔었거든요.
네. 그랬죠. 예.
그래서 그게 이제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이다 해가지고 그 행정관들 예 행정관들 뭐 소환해가지고 막 조사하고 막 그랬었습니다.
그 대통령이 초기에 아주 시끄러웠죠. 네.
그래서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명박 전 대통령한테 편지를 보내요. 이제 뭐 이거 그때 이렇게 전직 대통령 예우를 제대로 해주기로 하지 않았냐 하면서 선처를 바란다 만 사실 그 편지를 보낸 날이 또 이천팔 년 칠월 십육일이에요.
음.
수임번호 칠백십육. 말 그건 그렇고. <laughs> 그건 그렇고. 자, 아무튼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은 노무현 전 대통령 시절에 어 이게 왜 대통령 기록물을 그냥 임의로 반출하냐 그 입장에서 봤을 때 그 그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삼았었단 말이에요.
예, 예. 맞아요. 예.
그러면은 본인은 퇴임할 때 그건 조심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자기가 뭐라고 했으니까 뭐 개인 비리도 잘못이긴 하지만 그거 차치하고 본인이 비난을 했던 행위를 본인이 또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래서는 사실 정치보복이라는 얘기를 하기가 좀 부끄럽지 않겠나 생각은 들어요.
네. 음.
아, 하나 이거 약간 언당한 얘기일 수 있는데 저는 이번 이명박 전 대통령 사건 보면서 제일 궁금한 거 있어요. 그 영포빌딩 지하 이 층에 그 문건이 왜 이렇게 많이 갖다 놨을까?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아, 궁금하고 저는 그러니까 다른 제 이명박 전 대통령 두둔하려는 게 아니라 아, 나 진짜 이삿짐에서 실수로 껴놨어 가져갔다는 게 저는 맞을 수도 있다고 봐요.
아, 그 저도 그 궁금해요, 진짜. 아니,
왜냐면요. 이명박 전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 무슨 문건이 있는지 일부러 빼놨고 일부러 그걸 갖다 놨다고 합시다. 다 알고 있었다고 하자고요. 그럼 검찰이 어쨌든 본인을 향해서 칼을 들여 점점 점 조여온다는 거 알고 있었을 텐데 그 문건을 왜 겨, 거기 계속 놔뒀을까?
아니 그러니까 그 폐기를 하지 그걸 놔둔다는 건 이해가 잘 안 된다는데.
그러니까요. 저라면 저라면 어? 야, 내 영포빌딩 지하 이 층에다가 다스 문건, 삼성 소니피테랑 다 갖다 놨지. 야, 이 시고 안 되는데. 야, 집으로 가져와. 왜냐면 사저를 들어오지니 없긴 힘들 테니까 논현동 자택에 갖다 놓든지 아니면 파쇄하든지 불태워버리든지 저랑 그랬을 거예요.
음. 예.
근데 그것도 안 하고 오 하고 있다가 거기가 딱 뚫려가지고 영포빌딩 지하 이 층이 뚫리면서 와르르 무너지기 시작한 거거든요.
네, 네.
그렇다고 보면 진짜 거기 뭐가 있었는지 저는 모르지 않았을까. 알고 있는데 그걸 그냥 놔뒀다? 그 참 저는 그게 이해가 안 가서 궁금한 거예요, 저는.
저도 그 부분이 궁금한데 그 김 변호사님 그 휴민트가 있으시니까 그 저 뭐냐 저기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계속 우리는 옛날에 조사 안 했겠냐, 우리도 뭔가 가지고 있는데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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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어, 뭐 반격, 역공 뭐 이런 얘기를
예.
예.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추측하기로는 그런 자료들을 영포빌딩 지하에 갖다 놓지 않았었을까라는 그런 추측은 했어요. 그러니까
음.
어, 근데 그, 음, 음.
이게 뭐냐면 뭐 다스든 뭐, 뭐 삼성이든 뭐 국정원 댓글이든 뭐 간에 있는 거 없는 거 다 갖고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분류는 하기 전이었고 그러, 그래서 어, 어, 일단은 우리 건 가지고 있어 카드를.
예.
그래서 역공할 카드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선후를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영포빌딩 지하가 압수수색된 때하고 이 역공할 카드가 있다라는 발언이 나온 이게 어느 게 더 먼저인지.
근데 만약에요.
압수수색이 나중이죠.
예, 나중인데,
예.
아 그러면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그 더군다나 지금 사실은 경찰에서 조사에 들어왔습니다마는 노무현 전 대통령 그, 그 사찰하고 이랬던 그 의혹에 대해서 지금 경찰이 조사를 시작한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그것도 역시 영포 빌딩에서 나온 자료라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 예.
아, 모든 게 영포빌딩에 나온 자료예요. 모든 게.
그럼 다 가지고 나왔다가 미처 정리를 못한 사이에 네. 다 압수수색으로 뺏겼다라고 해석하는 게 시간 순서로는 맞겠네요.
글쎄, 근데, 근데 가져 나온 건 이천팔, 이천십이 년이잖아요.
네.
사 년이 지나도 사 년 동안 그걸 정리 안 하고 있었다는 것도 납득이 안 가는 거거든요.
제 생각엔 그
예,
음.
안에 그럼 이제 이건 소설인데 그 안에 박근혜 전 대통령 자료도 아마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러 그래야 그래야지 만약에 자기를 건드렸을 때 박 전 대통령이 그러면은 어 여기도 무사하지 못할 걸이라는 그러니까 블러핑이 아닌 이상.
예. 근데 만약에, 예, 만약에 진짜 노무현 전 대통령에 관한 자료들을 이명박 전 대통령이 가지고 놨다가 합시다.
예.
가정이에요.
네.
그럼 지금 제가 이명박 대통령 측측은 어떻게 할까요? 깝시다.
있어. 영포 빌딩 우리 거만 가지고 간 줄 알아요. 검찰 니들 다 가져갔잖아. 니들 알고 있지. 덮으려고 그러지. 빨리 까. 없어? 그럼 정보공개 청구 하는 거죠. 보자.
음.
내가 다 갖다 놨어. 거기 우리 거 하지 말고 저쪽 것도 해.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지금. 왜냐하면 궁지에 너무 몰렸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말씀 중에 죄송한데 그게 행정소송 아니에요? 그, 그게 지금 예, 그 대충 기록물로 그냥 보내라.
아 근데 지금 행정소송은 대통령 기록관에 갖다 놓으라는 거고 오픈하라는 얘기는 아니니까 차라리 다 오픈해서 거기 우리 것도 있고 노무현 전 대통령도 있으니까 한번 다 해보자라고 할 건데 그 얘기가 전혀 안 나온다는 얘기는 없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지금 이명박 대통령 측은 워낙 궁지에 몰렸으니까 쓸 수 있는 카드 다 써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 그래서 저는 예.
그러면은 이걸 다 합리적으로 종합해 보면 가지고 나왔는데 구체적으로 뭔지는 모른다 아니에요?
아까 저는 모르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그러니까 예, 분명히
거기 예.
그럴 수도 있죠.
뭔가 그래 우리가 다 갖고 나오긴 했어.
그동안 뭐 그 내용 검토나 분류는 안 됐을
근데 예, 예,
예.
가능성이 높으니까.
예, 그러니까 거기 있는 게 뭔지는 파악이 안 됐다는 거죠. 파악됐다고 하면 저게 그냥 검찰의 압수수색 놔둬도 시간이 얼마나 많았어요.
측근들이 열심히 안 했네요. 그 빨빨 정리 좀 하지. <laughs> 리스트도 좀 만들고.
그런데 그 저 지금 그 검찰이 갖고 있는 자료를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대통령 기록관으로 보내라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근데 그 자료 자체가 대통령 기록관으로 보낼 수 없는 자료일 수도 있는 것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어 공식 청와대 문건들이 아니라 그 좀 사적으로 프린트한 문건들이고 이럴 경우에는 대통령 기록관으로 보낼 수가 없는 문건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거기 이제 무슨 문건인지에 대해서는 그건 아직 저기 지금 저희도 알려진 건 없어요.
내용 내용에 달려 있다.
하나 알려진 건 뭐냐면 삼성 소송비 대납 문건.
네네.
그것도 제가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왜 검찰이 일부러 찾은 게 아니라고 말씀드리냐면 어?
예.
보니까 이게 뭐지? 삼성 소송비 대납해줬다는 총무기획관실 문건이 나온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게 뭐야 하고 이제 수사를 시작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얻어 걸린 거라고 말씀을 드린 거지 일부러 한 건 아니라고 말씀드린 거고 총무기획관실 문서기 때문에 그거는 대통령 기록물이 맞는 거죠. 공식 문서니까.
아니 원래대로 법대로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생산을 했어요, 문서를.
예.
음. 그러면 이걸 가지고 대통령 기록관에 일단 다 썼으면 이관을 해요. 그래서 거기서 보고 아 이건 보존 가치가 있다 하고 보존을 하고 음. 보존 가치가 없으면 반환을 하거든요. 그럼 반환을 하면 파쇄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법대로 했다면 이거는 기록관에 갔다가 온 문서란 말이에요.
네.
파쇄를 해야 되는 걸 갖고 나온 거죠. 이건 위법이죠. 그 다음에 기록관에도 아예 보내질 않았다. 그것도 위법이고 이든 저도 위법이에요. 이게 지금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법상.
알겠습니다. 아유, 시간 넘쳤다.